안녕하세요. 살롱드부티크 강남점 진주원장입니다. 이렇게 두 번째 스타일링까지 하고 마지막 세 번째 다시 풀어요. 풀어주시고, 거지존이라고 포니테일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. 포니테일 하실 때 이렇게 웨이브를 넣고 해주시면은 정말 그냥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왜냐면 웨이브가 있어야 얘네들끼리 서로 엉키기 때문에 묶었을 때 이렇게 떨어진 애들이 좀 덜해요. 그래서 묶어줍니다. 그냥 올려요. 이렇게 쭉쭉쭉쭉 올려주시고, 여기서 하나 또 팁을 드리자면 무조건 높게, 얘 이렇게 쳐져요. 어차피 무조건 높게. 근데 이거 할 때는 위로 짱짱하게 묶을 거기 때문에 앞머리 미리 좀 뽑아주세요. 나중에 빼려고 하면 잘 안 빠지거든요. 절대 두상이 커 보이면 안 이쁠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를 짱짱하게 안 잡아서 이렇게 느슨해지잖아요. 그럼 여기 머리 엄청 커 보여요. 그러니까 여기 항상 짱짱하게 양옆은 좀 샤프하게 빠질 수 있게끔. 저 보이죠? 완전 무슨 정수리에다 묶는 것처럼 이렇게 위에, 이렇게 위에 묶어주세요. 일단 여기까지만 해도 좀 귀엽죠? <laughs> 집에 다들 <laughs> 이런 실핀 같은 건 다 있잖아요. 요걸 그대로 올려가지고 여기다 하시면은 나중에 머리 이렇게 내려왔을 때 얘네가 핀이 보이거든요. 어차피 얘네 포니테일이라서 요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럼 얘가 가려줄 수 있게끔 가운데로 얘를 이렇게 핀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. 요건 몰랐징. 이렇게 해서 가운데 쪽으로 해주신 다음에 일자로 꽂지 마시고 꽂은 다음에 얘를 십자가 모양으로 돌려서 아래로, 아래로, 아래로 이렇게. 그럼 핀이 잘 안 보여요. 결방향대로 묶여가지고. 그러면 이렇게 잔머리 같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이런 거 조금 빠져나온 거는 괜찮다 하는데 진짜 성격이 나는 이거 못 봐 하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스프레이로 살짝 올린 다음에 뿌려주셔도 되고, 뿌려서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고, 빗에다가 스프레이를 뿌려주시고 스프레이 묻어있는 거 굳기 전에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고, 대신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좀 기다려요. 붙는 동안. 이런 식으로. 그럼 잔머리가 좀 올라가죠? 이렇게 풀어주면은 짧은 머리도 할 수 있는 포니테일 완성! <laughs> 어때요? 발랄하죠? 귀엽죠? <laughs> 이런 어깨 닮은 기장만 되면은 묶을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많아요. 생각보다 많으니까 웨이브만 좀 걸어주시고 뭐 밑으로 묶든 중간으로 묶든 이렇게 포니테일을 하든 다 예쁠 거예요. 그러니까 도전해보세요. <laughs>